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가족에게 수백만 달러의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재산세 실수, 그리고 2025년 황금시대 1%는 얼마나 부유할까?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한 가족이 상속세 신고 과정에서 단 한 번의 실수로 무려 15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0억 원에 달하는 추가 세금을 부담하게 된 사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문의 비극이 아니라 부유층뿐 아니라 상속 계획을 준비하는 모든 사람에게 경각심을 주는 사례입니다. 이 사건의 주인공은 오하이오주 로레인에서 트럭 운송, 중고차 판매, 상업용 부동산, 은행업까지 다양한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소규모 사업가 빌리 롤랜드입니다. 지역사회 자선 활동에도 열심이었고 가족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할아버지로 불렸습니다. 2018년 빌리 롤랜드는 약 2,600만 달러 규모의 유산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빌리보다 먼저 세상을 떠난 그의 아내 페이의 상속세 신고서였습니다. 페이는 2016년에 별세했고 당시 상속세 면제 한도는 545만 달러였습니다. 그녀의 유산은 약 300만 달러로 평가됐고 상속세 신고서를 제출하며 남편이 나중에 자신의 면제 혜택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이전성 절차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오류가 있었습니다. 신고서에 부동산과 가족 사업 주식의 종류만 기재하고 각각의 정확한 가치를 명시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 실수가 몇 년 후 빌리의 사망 시점에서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국세청, 즉 IRS는 페이의 신고가 불완전하다고 판정했고 그녀의 미사용 공제금액 약 370만 달러를 빌리의 유산에 적용할 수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 결과 빌리의 상속인들은 약 150만 달러의 추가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미국의 상속세 제도는 부부가 서로의 미사용 면제액을 합산해 더 큰 세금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현재 기준으로 개인은 약 1,500만 달러까지 상속세 면제가 가능하고 부부는 이를 합쳐 3천만 달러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혜택을 온전히 누리려면 첫 번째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 반드시 상속세 신고서를 정확히 작성하고 제출해야 합니다. 문제는 두 번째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 이 신고서의 오류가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 시점이 되면 이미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이번 판결은 상속 전문 변호사와 회계사들 사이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부부가 모든 상속세 혜택을 자동으로 누릴 수 있을 것이라는 안일한 생각이 위험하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액 자산가뿐 아니라 현재 재산이 면제 한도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투자 수익 증가, 예상치 못한 상속, 심지어 복권 당첨 같은 돌발 상황으로 재산이 급격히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페이 롤랜드의 경우처럼 국세청은 배우자나 자선단체에 유산을 남긴 경우가 아니라면 신고서에 각 자산의 구체적인 가치를 명시하도록 엄격히 요구합니다. 이를 소홀히 하면 이전성 혜택 자체가 무효가 됩니다. 실제로 IRS는 신고기한을 사망 후 5년까지 연장했지만 이번 사건에서처럼 서류의 완전성이 부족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작은 부주의가 거대한 세금 폭탄이 될 수 있다는 경고로 남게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첫 번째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 상속세 신고서를 반드시 꼼꼼하게 작성하고 경험 많은 변호사나 회계사의 검토를 받으라고 조언합니다. 잘못된 신고는 수백만 달러의 손실로 이어질 수 있고 나중에는 어떤 변명이나 항의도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례는 상속 계획을 소홀히 하거나 설마 우리 가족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뼈아픈 교훈을 줍니다. 재산 규모와 관계없이 상속세 제도의 세부 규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만이 가족의 자산을 지키는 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HBO 드라마 도금시대 속 돈과 부의 세계를 1883년 당시 실제 역사와 비교하고 그것이 2025년 현재의 상위 1% 부자들과 어떻게 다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드라마 속 이야기는 급격한 산업화 시대, 일부 사람들에게 엄청난 부가 쏟아지고 그만큼 불평등도 심화되던 시절을 배경으로 합니다. 당시 뉴욕은 신흥부자와 오래된 귀족 가문이 서로의 자존심을 건 채 경쟁하던 무대였죠. 드라마에서는 하인잭이 알람시계 발명 특허를 60만 달러에 팔아 단숨에 부자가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60만 달러, 1883년 당시 기준으로는 상상하기 힘든 금액이었지만 오늘날 가치로 환산하면 약 900만에서 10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20억 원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그 돈으로 잭은 가구가 완비된 약 2000제곱피트, 즉 186의 크기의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당시 가격은 1만 2천에서 1만 5천 달러였는데 오늘날 맨해튼 부동산 시세로 보면 28억 원에 육박하는 가치입니다. 게다가 그 시절에는 신발 한 켤레가 3달러, 치아 발치 비용이 50센트에 불과했으니 생활비 차이는 말할 것도 없죠. 드라마 속 부자들의 위상도 다양합니다. 잭의 고용주였던 부유한 자매 아그네스와 아다는 명문가 출신이지만 이미 재산은 예전만 못한 쇠퇴하는 구귀족입니다. 반면 잭은 불과 몇 년 만에 그들보다 훨씬 부유해졌죠. 이런 변화는 당시에도 낯설지 않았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강도 귀족이라 불린 신흥 재벌들이 구세대 부자들을 밀어내기 시작했으니까요. 철도 재벌 코넬리우스 밴더빌트, 석유왕 존 록펠러, 철강왕 앤드루 카네기, 그리고 금융 거물 JP 모건 같은 인물들이 그 시대의 상징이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19세기 말의 부자들이 지금보다 상대적으로 더 부유하게 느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당시에는 소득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상위 1%의 부의 집중도가 상당하지만 세금 제도 덕분에 그 차이는 조금이나마 완화된 상태입니다. 드라마 속에는 또 하나의 축이 있습니다. 바로 흑인 엘리트 가문 간의 경쟁입니다. 약사 집안인 스코츠 가문과 커클랜드 가문이 서로의 사회적 지위를 놓고 다투는데 경제적 조건뿐 아니라 출신 배경까지 비교하며 우열을 가립니다. 스코츠 가문은 브루클린의 고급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1883년 당시 가격은 5자릿수였지만 오늘날 브루클린 브라운스톤 주택의 중간 가격은 300만 달러에 이릅니다. 약사로서 연간 1000달러를 벌던 시절과 오늘날 미국 약사의 평균 연봉이 약 13만 7천 달러인 현실을 비교하면 시대의 변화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결국 도금 시대가 보여주는 것은 단순한 돈의 크기가 아니라 돈이 만들어내는 사회적 위상과 인간관계의 변화입니다. 19세기 말에도 21세기 현재에도 부의 크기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그 부를 어떻게 사용하고 어떤 위치를 차지하느냐 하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돈의 절대적인 가치보다 그것이 시대 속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고 사람들의 삶과 사회 구조를 어떻게 바꾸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도금시대 속 부자들의 세계는 과거 이야기 같지만 어쩌면 오늘날 우리 사회와 크게 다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